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좋은 다육입니다. 자, 오늘도 예쁜 아이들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요즘 예쁜 아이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, 여름에 힘들었던 그 기억들이 다 사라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화분도 예쁘고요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. 색감도 다 물이 너무 잘 들고 있지요. 자, 오늘도 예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1번 핑크스팟이고요. 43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앞쪽에 3개 이렇게 자리하고요. 또 이쪽으로도 두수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전체가 여기 틈 사이까지 하면 한 7두 되겠지요. 잎장 끝에는 전체 피멍이 다 들어있고요. 자, 큰 얼굴이 화분에 가득 차 있습니다. 그 다음 2번 흑사금이고요. 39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좀 많습니다. 자, 약간 노랗게 금기가 보이는 부분도 있고 끝부분에 핑크빛, 갈색 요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렇게 예쁜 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3번 할로윈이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전체 5두로 얼굴 크기 비슷한 아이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활짝 핀 꽃 같은 모습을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 4번 핑크에이스금이고요. 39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가운데 큰 얼굴, 요쪽에도 좀 큰 얼굴이고요. 그 다음 요쪽으로 또 얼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색감이 끝부분에 살구빛 살짝 들어가고요. 자, 이렇게 은은하게 예쁜 모습입니다. 요거는 희야분이고요. 그 다음 5번 알사탕이고요. 29,000원입니다. 잎장이 동글동글한 게 너무 귀엽게 생겼지요. 요거는 두수도 많고요. 거의 한 15두 가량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통통한 잎장입니다. 요거는 희분에 담아놨고요. 6번 줄리아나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이쪽부터 쭉 해서 전체가 한 7두, 8두 정도 될 것 같네요. 자, 테두리에 빨간 라인 들어가고요. 자, 이렇게 양이가 있는 노란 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7번 다크아이스고요. 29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을 자랑합니다. 잎장은 길쭉길쭉하게 뻗어 있지요. 그리고 테두리에는 이렇게 약간 진한 자주빛 색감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있고요. 요거는 산토방분이고요. 그 다음 8번 불새고요. 27,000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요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부분이 요렇게 빨갛게 색감이 들어가고요. 요것도 산토방분이고요. 그 다음 9번 선라이즈고요. 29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한 7두 되겠습니다. 아, 밑에까지도 8두 되겠네요. 자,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. 붉은 자주빛 요런 색감으로 색감이 또 아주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산토방분이고요.
그 다음 10번 테슬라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자, 여기 또 자구 있습니다. 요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쭉 있지요. 요거는 테슬라는 또 가운데 이렇게 약간 연한 줄이 보이고요. 손톱에 핑크 살짝 들어갔습니다. 자, 앞에 이렇게 장미꽃이 크게 달려 있습니다. 그 다음 11번 화이트팜이고요. 32,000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해서 전체 3도로 되어 있고요. 손톱 끝에 빨간 색감을 자랑합니다. 그 다음 12번 메비나 금이고요. 26,000원입니다. 요것도 두수가 많지요. 10도가 훨씬 넘어가네요. 요건 또 가장자리 핑크가 너무 예쁘고요. 요거는 둘 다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13번 라울이고요. 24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목대가 이렇게 키가 크게 몇 개 올라와 있고요. 밑에 자구가 빠글빠글 나와 있습니다. 뽀얀 분에 가장자리 핑크빛 다 들어갔고요. 요거 민화분인데 화분 가격 포함해서 너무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큽니다. 그 다음 14번 나나우쿠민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몇 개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작은 얼굴 해서 한 9도 정도는 될 것 같네요. 자, 가장자리에 핑크빛 들어가고요. 화분은 흙이랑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 그 다음 15번 라울이고요. 34,000원입니다. 자, 아래쪽에 이렇게 얼굴이 몇 개 있고요. 요것도 목대 쭉 뻗어가지고 위쪽에 보세요. 색감도 예쁘고요. 얼굴이 작아진 것은 그만큼 묵었다는 얘기겠죠. 자, 요거는 뚱단지 화분이라고 합니다. 자, 요거는 화분 판매가가 34,000원짜리네요. 근데 화분값만 받고 이렇게 드리네요. 그 다음 16번 루비틴트고요. 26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아직은 조금 애송이 같은데요. 그래도 달구어지면 끝부분이 이렇게 빨개지면서 좀 더 맑은 색감을 보여주지요. 자, 화분은 성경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17번 춘맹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7도로 보입니다. 자, 끝부분에 오렌지색 살짝 살짝 보여주고요. 또 이쪽은 목대를 쭉 밑으로 쭉 늘어뜨려서 이런 수형을 해주고 있습니다. 빨간 화분에 있고요. 그 다음 18번 오로라 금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야, 핑크빛이 너무 잘 들었고요. 꼭 석류알처럼 그런 느낌이 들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19번 단해의 여왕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밑에 구근이 감자처럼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잎장에 윗면이 뽀글뽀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뒷면은 또 뽀얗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20번 안젤리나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잎장은 아주 넓게 생겼고요. 납작하니 예쁘게 생겼죠. 테두리에 붉은 라인이 살짝 들어갔습니다. 요거는 도양분이고요.
그 다음 21번 환엽 스타보스 금이고요. 32,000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색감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색감을 다 올렸고요. 안쪽 손톱은 더 빨갛게 보이고요. 요거는 더 나은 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22번 크리스피 뷰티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큰 얼굴 뽀얀 분에 약간 보랏빛 감돌고요. 잎장에 프리를 꼬불꼬불 잡았지요. 여기 또 애기 하나 달고 있고요. 자, 요거는 건희분입니다. 그 다음 23번 눈꽃이고요. 24,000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습니다. 아주 납작하게 있고요. 잎장 끝부분이 넓게 생겼습니다. 여기 또 자구도 달아주고요. 자, 요거는 건희분이고요. 그 다음 24번 자태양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이렇게 2도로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이렇게 색감 보세요. 예쁘지요? 요거는 또 꽃도 진한 핑크빛 색감 예쁘게 핍니다. 자, 요것도 건희분이고요. 그 다음 25번 원종 몰개인이고요. 27,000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. 자, 자구를 몇 개 달았습니다. 자, 자구가 한 3개 정도 보이고요. 색감 예쁘고요. 요거는 인동분입니다. 그 다음 26번 누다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새로 나오는 아이들이 연두빛으로 이렇게 빛이 나고요. 아래쪽은 조금 더 짙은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27번 더스티로즈고요. 29,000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옆으로 자구를 몇 개씩 가지고 있습니다. 요거 한 5두로 보이네요. 색감이 참 예쁩니다. 전체 분바르고 핑크빛 다 감돌고 있습니다. 그 다음 28번 아이시 그린이고요. 26,000원입니다. 자, 얼굴이 이런 정도로 크게 생겼습니다. 분을 뽀얗게 발랐지요. 아래쪽에는 이렇게 살구빛 살짝 감돌고요. 요거 둘 다 본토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29번 백봉이고요. 18,000원입니다. 요거는 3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분도 바르고 있고 살짝 핑크빛 머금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화분이 또 건희분이고요. 그 다음 30번 러블리 로즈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키가 좀 큰 아이 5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목대가 이렇게 키가 제법 목대도 굵은 편이고요. 키가 조금 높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31번 아메치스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는 4두로 이렇게 자리 잡혀 있고요. 목대가 아주 목질화 잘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작아도 아주 묵은 아이고요. 자, 핑크빛으로 분바르고 있지요. 거기다가 요거는 또 공방 화분입니다. 그 다음 32번 라자가 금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잎장 테두리에 금기가 많고요. 아래쪽 잎장에는 또 붉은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요거는 설화분이고요.
33번 애플립스 철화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습니다. 이쪽에 한 4개 생얼 5개네요. 있고요. 이쪽 생얼이 있으면서 이쪽으로 철화 쭉 연결됩니다. 잎장 끝에는 이렇게 오렌지빛 다 들어가고 있고요. 요거는 양이분입니다. 그 다음 34번 몰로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뽀얀 분에 색감도 잘 올렸습니다. 자, 요렇게 몰로가 잎장마다 골고루 색감 다 올렸네요. 자, 요거는 꿈공방 화분이고요. 35번 오로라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 끝에 빨갛게 지금 물 들어가는 중이고요. 자, 요렇게 색감 예쁩니다. 자, 요거 인동분이고요. 그 다음 36번 독일 샴페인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밑에 또 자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속에는 약간 살구빛도 있고요. 핑크빛 살짝 머금었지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37번 마리드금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쪽은 녹금 이렇게 보이고 가장자리는 약간 자주빛 이런 색감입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38번 원종 복랑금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잎장수가 많이 달려있지요. 아주 통통하고요. 요거는 볼수록 끝부분에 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39번 샹그릴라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먼저 전체 수형 한번 보세요. 밑으로 목대를 쭉 늘어뜨려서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택배 사기도 조금 힘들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갔고요. 아, 참, 요런 아이들은, 큰 아이들은 뽑아서 보내도록 합니다. 요렇게 수형이 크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40번 둥근 잎이 치울이 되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큰 얼굴을 가지고 있지요. 자, 이 아이들도 잎장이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끝부분이 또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아주 큰 아이죠. 요 아이도 뽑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41번 스타버스트고요. 12,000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요것도 자구는 여러 개 품었습니다. 잎장에 녹색, 노란색 이렇게 있고요. 가장자리에 연한 살구빛 감돌고 있습니다. 요거 다 풀분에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42번 레티지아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엄청 많지요. 위쪽에 큰 얼굴들이 있고 속에 작은 얼굴 이렇게 많이 나오지요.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들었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풀분이 아주 큽니다. 요거 식물만 뽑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43번 화이트 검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요쪽에도 큰 얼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이 너무 매력적이죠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44번 아도데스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동글동글 요렇게 입을 딱 다물고 있던 아이가 이제 요렇게 얼굴을 활짝 펼쳐주고 있네요. 두수가 엄청 많고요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
그 다음 45번 누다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. 작은 얼굴도 이렇게 나오고요. 잎장 끝에 빨갛게 이제 물이 들어가고요. 요 지금 새로 나오는 잎장에는 연두 노랑 이렇게 색감 들어갔지요. 자, 요거 풀분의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46번 염좌금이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이 세로로 이렇게 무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자, 빨갛게 색감 잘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. 그 다음 47번 온슬로우고요. 10,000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이쪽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해서 이렇게 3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에 조금씩 물이 들어가고 있지요. 자, 요거 다 풀분에 있는 아이고요. 48번 러노와르고요. 8,000원입니다. 자, 3두가 옆으로 나란히 이렇게 줄 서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을 다 예쁘게 올렸고요. 요거는 작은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49번 세리고요. 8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에 큰 얼굴 있고요. 옆에 또 작은 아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와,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아래쪽이 통통하고요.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자, 여기 작은 포트에 들어있고요. 그 다음 50번 스피나고요. 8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한 10도 가까이 되겠습니다. 요것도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. 자, 목대하고 전체 보시고요. 또 밑에 이렇게 작은 아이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 51번 챌린저 스토리 철화고요. 18,000원입니다. 와, 여기 화분이 넘쳐나고 있습니다. 작은 잎장 좀 촘하게 다 달아주고요. 손톱은 빨갛게 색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체가 아주 손톱이 빨갛게 너무 예쁘죠? 그 다음 52번 로슈라리아고요. 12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위에서 보시면 작은 얼굴이 빼곡히 담겨 있지요. 키가 비슷하게 납작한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서 모양을 잡았습니다. 와, 진짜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해보세요. 멋지죠? 그 다음 53번 로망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로망은 군생으로 이렇게 많이 자라지요. 이렇게 색감도 많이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. 손톱은 뾰족이 이렇게 내밀고 있고요. 그 다음 54번 프릴 수연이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약간 작은 얼굴 3두 이렇게 해서 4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잎장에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많이 찍고 있습니다. 그 다음 55번 수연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 잎장에는 약간 금기처럼 조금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테두리에 붉은 빛을 살짝 보여주고요. 그 다음 56번 로사핑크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잎장에 초록색으로 다 돼 있고요. 안쪽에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게 다 들었습니다. 손톱은 다 핑크로 색감 보이네요.
그 다음 57번 레드탑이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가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또 수형을 잡아줬습니다. 자, 여기 뒤쪽까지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. 요거는 끝부분이 좀 더 빨갛게 라인을 다 그려줄 아이죠. 그 다음 58번 턱시판 제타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위에 이렇게 큰 얼굴 반드시 가지고 있고요. 아래쪽에 자구를 품었습니다. 자, 요것도 뺑 돌아가면서 자구 다 있네요. 자, 그리고 잎장 끝에 손톱하고 색감 보세요. 예쁘지요? 그 다음 59번 스피랄리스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철사처럼 쭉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는 끝부분에 요렇게 파마해가지고 꼬불꼬불 자기네들끼리 엉켜 있습니다. 요거는 또 꽃피면 꽃이 예쁩니다. 그 다음 60번 원종 몰개인이고요. 16,000원입니다. 저쪽 큰 얼굴 있고요. 옆에 자구 하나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잎장 뒷면이 색감이 이렇게 진하게 붉은색을 다 가지고 있고 손톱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그 다음 61번 달빛금이고요. 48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적심 아니고 자연군생이네요. 목대가 여기 안쪽에 보시면 쭉 이렇게 똑바로 다 나와 있습니다. 큰 얼굴 옆에 자구들이 또 많고요. 요거 전체가 한 10도 되겠습니다. 아, 색감 보세요. 녹금 있고 가장자리는 핑크로 물드는 아이고요. 요것도 크니까 요거는 또 뽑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62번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잎장이 좀 촘하게 다 들어가 있지요. 분바르고요. 요거는 더 달구면 핑크빛으로 연한 핑크빛이 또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63번 젠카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조금 이렇게 다 드러나고 좋습니다. 전체가 6두, 여기 분지에서 7두로 되겠네요. 뽀얀 분바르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 64번 룬델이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한 8두 되겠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이렇게 살짝 살짝 솜털처럼 나와 있지요. 또 룬데리는 꽃이 피면 또 꽃이 아주 예쁜 아이고요. 그 다음 65번 핑크 니모고요. 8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4두로 되어 있습니다. 큰 얼굴 2개, 작은 얼굴 2개 되어 있고요. 잎장 뒷면엔 자주빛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66번 코노피튬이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속에 꽃 아래쪽으로 작은 얼굴들이 빼곡히 들어가 있고요. 지금 꽃도 핑크빛으로 이렇게 꽃핀 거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지요? 요거는 화분값은 치지 않았다고 합니다. 화분에 보시면 여기 작은 실금이 살짝 보이는데 깨진 거는 아닌 것 같은데 구울 때 오랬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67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. 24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잎장에 전체 핑크를 달았고요. 군데군데 돌기가 또 다 나와 있지요. 또 색감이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화분하고 목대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 68번 연지곤지고요. 26,000원입니다. 자, 잎장 끝에 핏빛으로 이렇게 물들지요. 자, 잎장이 아주 통통하고요. 예쁜 마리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69번 핑크플로라고요. 19,000원입니다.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. 요거는 한 10두 되네요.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보여주고요. 군데군데 피멍도 있고요. 빨갛게 물들 아이죠. 그 다음 70번 로즈베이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잎장 아주 통통하고요. 피멍 든 거 보세요. 와, 붉은색으로 이렇게 멍드는 게 너무 예쁘지요. 그 다음 71번 레드탑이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위쪽에 이렇게 큰 얼굴 있고 목대 쭉 뻗어 있지요. 아래쪽으로 자구를 또 많이 달았습니다. 테두리 끝에 빨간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희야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72번 매직잼 골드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8도 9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 노랗고요. 가장자리 이렇게 빨간 색감 자랑합니다. 요거는 더 나은 부분에 담아놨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